안녕하세요, 감송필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사진 산책이라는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에서는 영상과 사진, 카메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세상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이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코로나 이후 사람을 만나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떠나는 여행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일상 속에서 사진과 영상을 촬영할 기회들도 많아졌습니다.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면 촬영을 잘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아졌어요. 유튜브에는 이미지를 만드는 것에 대한 많은 좋은 컨텐츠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촬영보다는 주로 편집이나 색보정, 장비의 스펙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작업이 제한되면서 외적 활동보다는 후반 작업에 대한 이야기나 장비 이야기가 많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가운데서도 작업 현장을 최대한 보여드리고 작업 결과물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기 위해 최대한 노력해왔는데요. 이제는 제약이 없어졌으니 더욱 적극적으로 촬영 현장을 보여드리려 합니다. 노출의 삼 요소, 카메라 기본 세팅 방법 등과 같이 장비를 다루는 방법은 좋은 컨텐츠 하나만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기본 세팅과 노출로 모든 순간에 좋은 사진이나 영상이 나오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들이 진짜로 궁금해하시는 건 바로 그런 점이 아닐까 싶어요. 저는 전문 사진 작가님들과 함께 비오는 날, 흐린 날, 맑은 날, 국내, 해외, 커플, 친구, 모델 이런 다양한 장소와 다양한 상황들 속에서 촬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별한 예능적 컨셉이나 화려한 영상미는 없을 수도 있어요. 그저 작가분들이 촬영하시는 순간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안정적으로 담아서 여러분들께 고스란히 전달해 드릴게요. 저와 함께 작가분들의 현장을 함께 하시면서 모델과의 소통, 빛과 그림자의 활용, 창의적인 구도 등 부족한 부분들을 여러분 각자 캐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수많은 책이나 강의보다 전문 작가들과의 단 한 번의 촬영 현장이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신 카메라가 꼭 좋은 카메라가 아니어도 됩니다. 스마트폰도 상관없습니다. 사진과 영상을 잘 찍기 위해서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상상력과 약간의 기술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그것을 얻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럼 감송필름과 함께하는 사진 산책 함께 걸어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오디너리 스냅과 감송필름이 함께하는 도쿄 두 번째 촬영의 시간입니다. 지금 두 분이 옆에 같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브래드입니다. 저 브레드쿤 채널 운영하는 이제 브래드라고 합니다. 일본에 거주 중이고요. 한국, 일본에 산 지 한 육 년 정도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세나입니다. 어, 저는 일본 사람. <laughs> 네, 저 헌혈인데 그 한국어를 잘 못해서 <laughs> 자, 간단하게 네. 아, 예.
네.
긴장했어, 긴장했어.
<laughs>
네네네.
예.
뭐야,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자 이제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여기 나카메구로라는 곳인데, 사실 여기 메구로 쪽이 이 강 주변이 다 원래 벚꽃 스팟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좀 벚꽃을 기대하고 왔는데 오늘 벚꽃이 없어서 여기 나카메구로 뒤쪽에 주택가랑 카페 거리들 위주로 돌면서 촬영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두 분을 좀 같이 섭외를 한 이유는 사실 저희가 매번 전문적인 모델분들을 촬영을 하는 컨텐츠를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일반인스러운 사람들은 촬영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조금 더 사실적으로 모-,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번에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예. <laughs> 오늘 이런 데서 사- 촬영하나요, 혹시?
<laughs> 일단 가다가 보이면 <laughs> 가다가 보이면 그 한국 사람들이
<laughs>
네.
이제 일본 감성이라고 말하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실제 일본 분들이 봤을 때도 그게 일본 감성이다 라고 느껴지는지가 좀 궁금해가지고, 공중전화라든지 이런 거 한국에는 이제 거의 없거든요, 사실. 근데 여기는 워낙 자전거 문화기도 해서 주차장도 이렇게 돼 있고 자판기도 많고 막 이래서 이제 한국 분들이 일본에 촬영을 하러 오시면 그런데 앞에서 많이 촬영을 해요.
어,
어.
어, 그렇게
<laughs>
재밌어?
<laughs> 뭐지?
<laughs> 역시.
아, 오늘 자판기 한번 찍으셔야 됩니다.
어, 자판기.
여기 좀 안쪽으로 가서 지하철 안 지나다니는데 근처로 가야 될 것 같아. 한국은 골목이 안 예쁜 이유가 저는 길에 주차를 많이 해놔가지고, 네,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차가, 차가 너무 많아, 한국은.
네.
이런 데는. 차, 차, 차잖아, 여기 다 차.
네. 열차가 지나갈 때 여기 앞에서 찍으면 이뻐가지고 그래서 한번 찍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애기들이 <laughs> 너무 많아서 이걸 굳이 저는 스냅을 찍을 때 이렇게 사람들이 즐기고 있으시면 네, 피해 안 드리려고 아예 포인트를 이동을 하는 편이거든요.
아, 그쵸. 음, 아, 배려심.
네, 그래서 저희는 네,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사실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그 일본 특유의 뭐가 없어도 골목만 찍어도 이쁜 느낌이 좀 없는 것 같아. 흐려가지고. 어. 아, 혹시 사람이 많은 데서 촬영해도 괜찮으세요?
네. 아유, 그런데 특화입니다, 저희는.
그러면 <laughs> 여기, 여기 앞쪽에서 하나 찍어볼까요?
<laughs> 아, 그렇죠.
왜냐면 이런 게 이, 이, 이발소 간판?
네, 네.
이런 게 한국에 많이 없거든요. 네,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일본의 여자친구는 남자친구한테 사진 많이 찍어달라고 하나요?
그렇게 한국처럼 막 카페 가자마자 막 그런 건 많이 없, 많이 없죠.
그런 거 없어요? 아, 진짜요?
예.
음.
한 백 장 찍고 시작해야 되잖아.
어, 찍어주면은 고마워 같은 느낌?
먹기 전에.
음.
그지? 찍어줘 찍어줘 이거 본 적 없어.
아.
남자친구한테 핸드폰 주면서 어, 撮って撮って撮って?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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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다자, 뭐 또 撮って 이거 없잖아.
마음에 안 든다고 막 다시 찍어라 이런 거.
<laughs> 절대 없어, 진짜 말도 안 돼.
주택가가 좋은 게 이렇게 꽃 같은 걸 일본 분들은 많이 심으시고 관리하시는 게 많아가지고 계절마다 이렇게 계절감 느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 이런 표지판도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되게 이게 멋있어 보이거든요.
음, 예. 그냥, 예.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사장님이 여기서 이게 좀 낮잖아요. 그래서 쪼그려 앉아서 한번 찍어 볼게요. 어, 근데 너무 편하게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포즈 같은 거나 이런 게 편해 보이게.
야, 나 큰일 났다. <laughs>
좋아요. 하나, 둘, 셋. 손을 이렇게 주머니에 한번 넣어 보실까요? 네.
야, 이렇게 보니까 그냥 모델인데?
음.
<laughs>
하나, 둘, 셋.
잘한다.
네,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톤이 뒤에 꽃도 그렇고 다 하얀색이잖아. 근데 모자가 포인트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아, 모자.
음. 아.
오.
모자 아까 브레드쿤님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지 않나요?
<laughs>
아니야, 저는 좋은데 이런 거 쓸고 올 거면 미리 좀 말 좀 해달라. 나도 뭘 하나 준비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 촬영한 거 잠깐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와.
아,
느낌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와.
아, 진짜 미쳤다.
네.
영화, 영화 씬 같아, 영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편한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촬영한 것도 네, 너무 느낌이 좋아요.
우와.
네.
부러워.
<laughs> 잘해주셔서.
<laughs>
잘한다. 아, 근데 표정이 좋다.
아, 근데 세나님이 키도 되게 크고 스타일 좋으시네요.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이해, 이해,
아, 예, 예.
예.
이해, 이해. <laughs> 이게 프로 모델분들이랑 일반인 분들이랑 제일 큰 차이점이 뭐예요?
어, 아무래도 긴장을 많이 하세요, 일반인 분들은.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어색하니까?
그리고 네, 사실 이제 사람마다 이렇게 웃는 게 자연스러우신 분이 있고 무표정한 게 자연스러운 분이 있는데, 사진을 찍는다 하면 그냥 무조건 웃어야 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아서 억지로 웃으려고 하시다가 오히려 더 무드가 망가지는 느낌.
네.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 저, 저. 저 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억지 웃음. 막 여기 경련 나요, 여기.
네.
볼 쪽에 막 아파가지고 떨려요, 막.
아, 그리고 이렇게 좀 좁은 골목에서 가운데 서서 찍는 거 되게 좋거든요.
어, 가운데.
그래서 네, 저기
만나까, 만나까 탔다.
아, 私ですか。
응.
네, 처음에는 세나님 솔로 컷만 좀 위주로 찍어보는 걸로.
응.
네. 그래서 거기 네, 그런 식으로 가다가 돌아보는 것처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좋습니다. 아, 하늘이 조금만 파랬으면 진짜 예뻤을 텐데 너무 아쉽다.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이제 하늘을 한번 좀 찍어줬으면 좋겠어.
왜?
너무 흐리다는 걸.
<laughs> 아, 이 조건을 좀 이해해달라.
<laughs> 어, 일본, 일본 오면 거의 매번 진짜 파란 하늘이었거든.
아,
항상 살 때도 그랬고.
그래도 그래도 우리 세나 이미지랑 좀 어울리지 않나. <laughs> 냉, 냉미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아,
하, 매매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여기 매매면 진짜 얼마려나. 근데 일본은 또 집이 싸요. 예, 왜냐면은 쉽게 설명드리면은 중고차랑 느낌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차도 처음에 비싸지 더 올라가는 일은 없잖아요. 웬만하면 좀 떨어지는 건데 일본도 약간 중고 개념이 들어가서 처음에만 비싸고 점점 가격이 떨어집니다.
너무 정면을 보시지 말고 이렇게 한번, 네, 어, 차가.
아, 괜찮은 거 있어. <laughs> 괜찮은 거 있어.
어? 왜 세나님이 얼굴이 빨개지죠?
<laughs> 어, 어색해요.
아, 찍는 건 브래드님인데 세나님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요.
뭐하는 게 어색해. <laughs> 뭐 하는 거 어색해.
나 잘 못해 이런 거. 해봤어야지.
자, 이번에는 여기 한번 보실게요.
자연스럽게. <laughs> 자연스럽게 하세요.
아, 어, 웃지 마.
<laughs>
이거 보통 애기들 사진 찍.
아, 근데 뭔가 세나님이 앞에서 웃겨주니까 표정이 밝아져서 좋은 것 같아.
알았어?
<laughs>
애기들 사진 찍을 때 보통
어디 어디? 어, 어, 거기. <laughs> 보통 남자분들 이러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남자분 대부분 그래요. 예.
저도, 저도 찍지만 찍히면 똑같아.
나도 못해.
똑딱이 돼. 그냥.
어려워.
어깨 쪽이 긴장돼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게 좀 보여서 몸 이렇게 좀 푸시고 편하게 그냥 털썩 앉는다는 느낌으로.
네. 아, 네.
예. <laughs> 어, 그 승모를 내리면 저절로 턱이 들어가요.
아, 그래요?
어, 네.
力、力入ってる。
<laughs> 아, 됐다, 됐다. 조금 더. 네, 좋습니다.
아. 원본인데도 이렇게. <laughs> 어우, 거의 베스트 샷.
어, 마음에 드나요?
인생, 인생, 인생샷인데, 인생샷.
어.
이게 제가 왜 자꾸 기대라고 하냐면 가만히 서 있으면 몸이 좀 긴장돼 보이셔서 이렇게 어딜 짚거나 기대면 좀 릴렉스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한번, 네. 표정이 지금 너무 <laughs> 굳었어. 살짝 웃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네, 웃, 웃어야 돼. 브래드님 웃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오신. 어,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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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야, 스냅할 때 보통 남자분들이 만나요, 여자분이 만나요?
어, 그, 네. 이렇게. 거의 구십 퍼센트는 남자분들이시고, 아, 여자분들이시고, 네, 남자분들은 약간 이제 옷,
어? 그래요? 어, 깜짝이야. <laughs>
여자친구가
옷 입는 걸 좋아하신다거나 그런 걸 기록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솔로로 많이 신청을 하시고, 대부분은 거의 커플인데 끌려, 끌려오는
음.
여자친구가 찍자 해서 어쩔 수 없이.
거죠. 어. 어.
아, 왜 찍자 그랬어? <laughs> 여자친구가 찍자 해서 끌려온 남자친구.
찍자고 해놓고 관심도 없어.
이거, 이것도, 이것도 처음에 이제 이렇게 좀 무표정이신 것보다는,
어, 이것도 좋다.
음.
근데 이렇게 웃는 게, 웃는 게 더 훨씬 편해 보인.
아, 웃는 게 좋네, 확실히.
음.
음.
아.
아, 이것도 아까 무표정인데, 근데 무표정 한 것보다는 지금은 날씨가 좀 흐리기 때문에 웃으시는 게 훨씬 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사진.
어. 아하. 오.
신호등이 너무 가와이 해서 세나님 저기 신호등 밑에 딱 서 계셔만 주셔도, 음.
아.
이렇게 한번 뻗어볼래요? 음.
아, 자연스럽다.
음, 잘하시네요.
아.
여기가 이렇게 내리막길이라서 시야가 트여 있어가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대거나 하시는 거 한번 찍어볼게요. 살짝 이렇게 돌아봐 주시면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연아야, 오빠 죽는다. 오빠 죽는다 이러다 진짜로. 어떡해, 나 망했어. <laughs> 유튜브 못해 이제.
여기 한번 보시고, 네.
사진 찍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자, 나카메구로 클래스.
오, 좋아, 좋아.
나까면 다시 태어나 월.
<laughs>
<laughs> 월.
좋아, 좋아. 이번에는 그냥 이, 이렇게 등 대고 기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조금만 더 이쪽 가운데 쪽으로 올까요? 기둥 쪽으로. 예.
네.
문제점이 없나요?
이번엔 조금, 조금 더 몸을 써보는 동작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laughs> 잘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네. 모델 같대요.
<laughs> 모델,
<laughs>
<laughs>
모델 같아요.
괴롭히는 거죠, 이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실제로 이렇게 찍는 거예요?
어, 아,
아, 이게 너무 어려운데?
아, 어렵다.
어깨, 어깨 힘 안 들어가.
<laughs>
어깨 괜찮아.
아, 아니, 축 늘어뜨리고 여기, 여, 여기 한번 봐주세요.
이상해.
어, 좋아, 좋아.
아, 결과물이 궁금하다.
제가 저.
아니, 아니, 잘, 어, 어, 사람이 나타났어. 아, 애기들. 빨리 찍어야겠다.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블루보틀 나왔었던 것 같은데, 거기까지.
아, 예. 아, 블루보틀도 약간 일본 느낌 아닌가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블루, 블루보틀 커피 아, 있잖아. 한국에 아직 없죠? 있나요?
이,
있어요, 있어요.
있나요? 너무 많나요?
있는데 많이는 없어가지고,
많이는 없어요.
아,
어.
어?
여기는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앉아서 찍어도 될 것 같아. 커피 하나 사가지고 와서, 어.
네? 아, 나 근데 괜찮나? 이거 뭘
그, 어, 그냥 그렇게 잡고 계시기만 해서, 여기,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어울려?
<laughs> 귀여워.
어?
아, 그 브래드님 그거 쓰시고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세나님은 그냥 이렇게 보시고 같이 한번 봐주시는 걸로.
이렇게 이쪽을요?
네, 저, 저를. 그렇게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미 A컷 다 나왔어. 너무, 너무 잘 나왔어.
오.
네, 벌써 다 찍었습니다.
B도. 아니, 커, 커피 기다리셔야 그냥.
포기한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포기한 게 아니, 절대 아닙니다. 네, 하나, 둘, 셋. 너무 잘 나오고 있어. 그리고 이거 표정도 너무 좋고 귀여워.
귀여워.
네, 그냥 약간 요런 느낌들. 커플 포인트는 촬영을 했고 조금 더 이동해보면서 더 이렇게 장난, 친구들끼리 장난치는 모습?
네.
이런 느낌으로 한번 더 찍어볼게요.
네.
베스트와 worst 손님 딱 어떤 유형이 있을까요?
Best, worst.
베스트는 쉽겠다. 그냥 말 잘 듣, <laughs> 말 잘 듣고 표정 좋고.
그쵸, 그쵸.
<laughs>
베스트는 그냥 제가 뭐 해드릴 게 없는 손님 베스트고, worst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딴 것보다도 그냥 뭐 촬영적인 측면에서 뭐가 마음에 안 들었거나 이런 게 있으면 컴플레인 하는 건 당연한데, 이제 다 촬영 잘 하고 후보정에서 네, 이제 좀 디테일하게 컴플레인 들어오시는 분들은 네, 한계가 있거든요.
어, 네. 네. 아,
그래 옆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해주는 게 아닌 이상은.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좀 과하게 변하시기를 원하는 분들, 이런, 이런 게 이제 좀 힘들죠.
아, 그쵸.
worst라기보다는 예, 제가 좀 힘들어서.
어려운 점이네요. 어려운 점.
예.
아, 고충, 고충.
예. 유료로 촬영하시는 손님들은 자기 만족이 어쨌든 우선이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보정을 해드려도 본인 마음에 안 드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죠, 맞죠. 예. 네.
그럴 때는 혹시 포토샵이나 어플을 쓰셔서 얼굴이나 이런 외형을 본인 마음에 맞게 막 바꾸시면, 먼저 그 사진을 바꾸신 사진을 주면 이제 색감이나 이런 걸 이제 후보정을 제 스타일로 해드리고 뭐 그런 식으로 하고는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브래드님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얼굴? 다리 조금 올리셔가지고. 어, 네, 그렇게. 좋다, 좋다. 한 번만 더 찍을게요. 그 스냅 포인트 같은 거는 사실 막 특별하게 정해져 있는 건 없는데, 뭐 메인 포인트들을 한 두세 개 정도 정해놓고 그걸 찾아가는 과정에서 골목골목을 이렇게 막 다니면서 찍는 것 같아요. 음. 예, 왜- 목적지가 없이 정처 없이 걸어 다니면 너무 힘들어서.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저기 그네 가서 하나 찍으실까요? 어, 그네 귀엽다.
좋아요.
그래서 진짜 막 너무 심하게 그네를 타시지는 말고 그냥 살짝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보시기도 하고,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촬영은 알아서 할게요.
브랑, 브랑, 브랑코?
코와 난 이 코도모
이번에는 두 분이 이렇게 조금 타는 것처럼 해서 세우신 다음에 이쪽으로 멈춰서 한 번만 좀 봐주실래요? 아, 아, 딱 그런 느낌으로.
어, 어, 어떻게 세울까요?
어, 그 지금 그렇게 세워 계시면 되고, 조금 더 앞쪽으로 와서 이렇게 같이 세운 다음에 여기 봐주시는 걸로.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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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오, 좋다, 좋다. 점점 브래드님 자연스러워지고 계셔.
세나가 있으니까 편해.
하나, 둘, 셋. 한 번 더. 네. 표정이 너무 좋으신데.
누가? 두 분 다?
응, 그냥 나는 이런 게 너무 좋아. 그냥 자연스럽게 빵 터지고, 오, 이런 거 찍자.
음, 음.
더, 더 놀, 더 노십시오. 찍어, 찍어봐야겠다. 그 지금 이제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는데 마지막은 이제 서로서로 친구들끼리 서로 찍어주는 느낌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시는 것처럼 해서 제 카메라를 빌려드리고 브래드님이 세나상 한번 찍어드리고 세나상이 브래드님 찍어드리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카메라를
전달.
아, 이거 데이, 데이터 무다 데이터 이거
전달.
아, 커피 주시고요.
어떻게 쓰레기통은 별로겠지?
아, 컵. 지금 이렇게 브래드님이 찍고 계신데 지금 세나님의 눈높이보다 카메라가 위에 있죠. 그래서 저게 의도한 샷이 아니면 사실은 눈높이에 맞추고 더 브래드님이 자세를 낮추는 편이 더 사진에서는 더 잘 나올 거예요.
어렵다. 어떻게 찍고 싶어?
음.
네.
이거, 이것만 딱 꽉, 꽉 들어오게 해줄까?
어, 네. 저런 식으로.
이게 한국 남자는 사진을 다 잘 찍는다는 이 명예가 달려있기 때문에. <laughs>
이거 누워야 되나? <laughs> 누워서 이렇게 찍어야 되나? 포즈는요. 이거 올라가 보실래요? <laughs> 잠시만. 와, 이걸 어떻게 살려? 이게 지금 앞에 있나? 아, 없네. 좀 내려와 있으면은 같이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지금 뭔가 의도하고 싶어서 했는데 뭐가 안 됐나요?
저요? 아니요.
뭐가 내, 안 내려와 있었어요?
아, 이게 만약에 한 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이, 가끔 여기 뒤에서 찍는 것도 몇 번 본 것 같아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보고
아,
아,
싶었는데, 아, 이거 내려줄까 이거? <laughs> 여기서 찍으면 되려나? 어, 이런 게 차라리 좀 난 것 같은데?
아 근데 의도를 하는 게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이걸 찍고 싶다라는 느낌은 이- 있는데 기술을 모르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게 사진도 이게 보면은 뒤를 얼마까지 쓸 건지랑 이런 게 있, 있을 것 같은데 하나도 모르니까 모르겠어요.
네. 어... <laughs>
저 이- 네.
지금 처음에 이렇게 찍었던 거는 이 콘이랑 세나님 같이 나왔으면 했잖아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여백이 지금 엄청 많은데 이게 의도한 게 아니라면 사실 인물을 사진의 가운데다가 두는 게 제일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또 세나님이 앉으셨다 보니까 아까 브래드님이 약간 이렇게 숙인, 숙인다고 숙였는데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내려보듯이 찍다 보니까 또 이 모자도 쓰시고 해서 얼굴 부분이 좀 어둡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그 다음에는 본인도 이제 어색하셨는지 저절로 이게 사람이 앉게 되거든요.
맞아요. 음. 어. 음. 음. 그쵸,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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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도로, 정구도로 갔는데 이제 이럴 때는 조금 더 넓게 화각을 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음. 답답하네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뒤에 뭐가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특히 여기는 이렇게 철조, 철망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맞아요.
이런 게 이렇게 직선이니까 그 수직 수평만 좀 잘 맞춰도 사진이 깔끔해 보이거든요. 응.
아.
이, 이렇게 이렇게 틀어지, 사진이 이렇게 틀어지는 느낌보다는 그걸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일직선이 되게끔 이렇게 어, 이런 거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어떻게 브래드님이 찍어주신 사진 마음에 드셨나요?
네.
아이, 당연히 이제부터 프로필 사진이죠, 프로필 사진. <laughs> 프로필 사진 해야지, 세나야. 어?
그러면은 방금 전에 맨 처음에 찍었던 사진만 좋은 구도로 한 번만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어. 어. 아, 그래. 이, 이 사진을 제가 한번 해석해서 찍어볼게요, 세나님이랑.
어. 음. 네, 아, 조, 좋아요, 좋아요.
네. 하시고 여기 더 앉으셔도 돼요. 이렇게 덜썩 앉으셔서 이렇게 끌어 앉으시.
아, 이렇게 디렉팅 하는 게 진짜,
네.
맞아요. 그것도 네, 많은 경험과
예, 이것도 실력, 진짜 실력이잖아요, 이런 게. 네.
그리고 모자 조금만 위로.
그리고 상상해낼 수 있는 저런 게 재밌는 것
어.
맞아요, 맞아요.
같아요.
저렇게 이렇게 뭐, 안, 안 하라고 하는 게 지금 결, 이렇게 하셨으니까, 아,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하지만, 저거를 시- 딱 디렉팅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생각을 하는 게 실제로는 카메라 들면 아무 생각도 안 나지 않아요?
그러니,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뭘 해야 되지?
어,
이번에는
이런 생각이. 모자랑 잘 어울린다.
그쵸.
알록달록해서.
네.
어, 네네. 좋아요. 그리고 진짜 이렇게 균형 잡듯이 포즈 하셔도 돼요. 자연스럽게. 어, 너무 좋아요. 네, 됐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거를 일단 아까, <laughs> 아까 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일직선, 여기 뒤에 일직선, 일직선을 다 좀 맞춰봤고요.
네. 아,
그다음에 요렇게 풀 샷만 찍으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이렇게 끌어앉아, 안, 안아서 콘을 찍어봤고,
아.
오.
그 다음에 사실 처음에는 이렇게 해봤는데 여기 목련이 나오는 게 좀 애매하게 안 예뻐가지고 장소를 제가 이렇게 바꿔봤어요.
네. 아.
뒤에 목련이 완전 배경처럼 이렇게 다 깔리는 것처럼.
네네네네.
그래서 밑에 일부러 색깔도 조금 주고 오늘 날씨가 밋밋하니까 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네네. 어, 방금 첫 번째 사진 있잖아요.
네.
이게 이런 것들이 저는 저는 여기를 다 자르실 줄 알았거든요. 약간 목련부터 시작으로.
아, 네네.
근데 이런 게 있는 게 또 안정감이 있네요, 좀.
네, 맞아요.
네.
어떤 사진이죠? 저 한번만 보여주세요.
네, 보면은
네, 요, 여기 사진.
아,
저였으면 이 꼬깔콘을 여기 밑에 다 자르고 여기서부터 시작했을 것 같은데 작가님은 여기 밑에도 쓰셨잖아요.
아, 음. 아, 이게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인스타그램 때문에.
어, 맞아요.
인스타?
인스타그램이 사진이 다 잘려요.
인스타그램에서 사진을 올리잖아요.
위아래가.
그러면 사이즈가 이렇게 위아래가 조금씩 크롭되니까 그걸 감안을 해서 좀 위아래를 좀 널널하게 찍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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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것까지 고민을 하고 찍으면 더 좋은데 그렇지 않은 상황들이 또 많기 때문에 일단은 이 사진 자체가 잘 나오는 게 우선이고 이왕이면 더 넓게 찍으면 좋고요.
그쵸, 그쵸. 아, 네네.
네.
아.
지금 거의 저희 한 1시간 반 정도 촬영을 했는데 갑자기 날씨가 더 어두워졌어요.
어, 헉, 벌써 이렇게 되구나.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다시 원래 강 주변으로 왔고 오늘 이렇게 저희 같이 촬영해봤는데 소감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실 이렇게 스냅 촬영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인-, 인스타에서 보기만 하고 사실 실제로 촬영해 본 적은 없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부드럽게 잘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정해진 틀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보다 사실 이게 상황 상황에 맞춰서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편안하고 좀 편안하게 촬영할 수 있는 좀 가-, 되지 않았을까. 예, 좀 긴장이네 갑자기 또. <laughs> 세나 어땠어요?
어, 제가 도쿄 살고 있는데 뭐 다른 느낌? 너무 느껴졌어요.
음.
그, 그 렌즈를 通して見ると
음,
어.
음,
너무 달랐어요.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사실 이 원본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원본인데도 이미 다 보정이 끝난 것 같은 느낌?
네.
이 들 정도로 이게 벌써 이미 크롭이 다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미 딱 완성본 같이 딱 찍어주셔가지고 저는 벌써 이 정도 벌써 만족하는데 이 또 어떻게 될 건지가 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그 채널은 이제 브레드쿤이라는 채널인데요. 어, 한국인이 일본 거주하면서 좀 궁금했던 내용이나 이제 일본 입장에서도 한국에 궁금한 점에 대해서 어, 많이 좀 풀어가고 있는 채널이니까요. 혹시나 궁금하신, 어, 일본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어, 많은 해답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시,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본을 몇 차례 더 방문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또 다른 지역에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짠해.
아, 짜네. 그거죠.
<laughs>